신개념 포장.
집에 봉지 없어?
있어. 어, 오일육 있네?
한, 한 시간 지나?
아, 나 원래 이렇게 웜업 하는 거야.
알았어. 야, 이게 진짜 시작이 맞아?
맞아, 나 그때 일로 왔다 이거.
난 좀 더 거창할 줄 알았는데 별거 없네. 이게, 이게 진짜 <laughs>
나니까 등산, 등산로 입구 안 보여? 안 보이지?
관악산 진짜 갑니다. 얼마나 걸려?
한 시간?
한 시간?
편, 편도, 어.
편도?
어. 야, 한 시간 만에 가, 삼십 분 만에 가면은, 그 산이요?
난 한 시간도 안 걸릴 줄 알았는데?
오.
와, 진짜 예쁘다.
무릉도원 같다니까?
저 위에 저건 뭐야?
어떤 거?
우리 느리니까 맨 뒤로 가야 돼. 여러분, 제가 손수건 대신 뭐 가져왔는지 보여드릴까요? <laughs> 아이씨. 짜잔. 야, 두 개 가져오기 잘했다. 새 거야.
감사합니다. 아, 이거 행주가 아니고 빨아 쓰는 행주 그거여서.
어.
아, 나 완전 그 주방 행주 노란색 이런 거 생각했네.
깨끗해. 아, 아니야, 아니야. 일회용인 줄.
이거 짠해야 돼. 짠.
희소가 분명히 안 힘들다 했는데.
야, 망각했어.
그니까 역시 인간은 망각의 동물이야.
이 밑에 치즈고 삼색이도 가네. 뚱뚱이.
임신했나 봐.
아.
살랑살랑. 뛴다 뛴다.
정말 냉정하고.
돈 다 대주는데 사진 못 찍어.
어. 어.
돈 다 너가 내고 너 맘대로 사진 찍을 수 있어.
아씨. 내 돈 내고 찍어야지 동영상.
아! 어?
왕개미야. 와, 초딩 때 이후로 처음 보는 것 같아. 겁나 커. 저기 절이야?
어. 스님들 맨날 이렇게 올라오시면서.
야, 체력 대박이다. 우와, 저기다. 기분이 어때?
너무 힘들어요.
나도 겁나 힘들어.
한낮 등산 완료했습니다.
까마귀 개 무서워. 왜 뭐 찍어줘?
아니 아니.
됐네.
<laughs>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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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어, 여보세요? 여보세요?
맛있어?
부드럽고 달콤하고
부드럽고 말랑말랑하고 아카시아 꽃같이 향긋하고.
너 자세히 한다.
나 그거 한창 빠져가지고 공부했었어.
<laughs> 공부를.
샤워도 하고 가면 되겠다 여기서. 맞지? 저 물에다가.
응, 그리고 생수 다 먹고 물 채워가려고.
아, 근데 포스 오바야. 밑창이 이래가지고 미끄러워. 야, 쟤는 어떻게 여기까지 옮겨?
같이? 날아서.
좋겠다. 다리는 안 아플 거 아니야.
야, 이거 얼마나 힘들게. <laughs> 야, 야. 안 씻어도 아무렇지도 않아, 그리고.
죽어, 농약 먹어서.
아, 나는 방울토마토 맛이 없어.
얘 어떻게 내려가냐? 큰일 났다. 풍경 죽인다. 저 축구공에도 올라갈 수 있다는 거지?
응, 로프를 여기 삐죽삐죽한 데에 탁 걸어가지고 앵커 팍 박아서 팍팍팍팍.
저희는 이제 하산합니다. 사진 왕창 찍고. 야, 근데 진짜 니 말 듣고 일찍 오길 잘했어. 저렇게 줄 설 줄 몰랐어.
그래.
평일인데.
야, 그 줄 선 것도 아니야.
근데
여기까지 막 줄 서 있는다니까.
<laughs>
이제 절로 가면 이렇게 내려가면 돼.
이제 다시 내리막길이지?
어, 여긴 지금 과천시예요.
아씨. <laughs> 서울로 가야 되는데.
어, 현나, 현나 리듬 타요? <laughs> 죽겠구나, 씨.
예쁘다.
<laughs> 걔 정규냐?
<laughs> 정규야, 정규.
어. 어.
<laughs> 다 왔다. 어, 생각보다 빨리 내려왔네. 두 시간, 두 시간 이십, 이십 어쩌고.
우리 위에서 한 삼, 사십 분은 놀까 먹겠으니.
한 세 시간, 세 시간 걸렸네?
음. 딱 맞아.
야, 재밌다. 아까 올라갈 때는 진짜 괴로워서 죽고 싶었는데 막상 이제 다 내려오니까 또 망각하는.
한 시간 막. 이렇게 또 망각된다니까.
<laughs>
그럼 또, 또 가자한다니까, 이번에.
내 손수건. 귀엽죠? 스커트. 오씨.
와서 오이. 똑같다 보는데. 응아 조심, 응아 조심.
아, 뭐야! 이게, 아니요!
응아잖아. 아, 아니야?
이거, 이거 뭐 응가라고 하고 있네.
응아 아님? 응아가, 응아잖아.
풀 아니요? 아니야, 나무 껍데기 같은 거야.
아.
야, 나무, 그, 그래, 나 그 만져봐, 그걸로.
뒤질래, 응가잖아.
밟은 거 아니지? 어씨.
안 밟았어. 딱딱 옆에. 종이 한 장 차이로 붙여. 어쨌든, 그, 헐.
관악산 등반 성공!
짱가.
수호랑 샐러디 먹으러 왔어요. 근데 자리가 없- 없는 것 같아.
어, 근데 이게 언제 뗐냐?
바베큐 치킨 one bowl. 너 뭐였지?
오삼겹 쭈쭈 원볼.
저는 방금 집에 들어왔습니다. 지금은 두 시고요. 한 세 시간 정도 산에 있었던 것 같아요. 팔 년인가 칠 년 만에 갔다 온 거거든요. 근데 너무 힘든 거예요. 진짜 올라가니 그리고 제가 이 옷이 티셔츠가 일본에서 산 나이키 구제 티셔츠거든요. 거기서 있을 때는 이제 구제 옷이니까 한국에서 빨아 입어야겠다 싶어가지고 안 입었었어요. 근데 한국에서 빨아서 입었는데 웬걸? 구멍이 나 있는 거예요. 보이나? 이 구멍이 <laughs> 나 있는 거예요. 아, 그래서 나가기 전에 안쪽에서 뭐 밴드라든지 그, 그 흰색 테이프 같은 거 있잖아요. 살에 붙이는 거. 그걸 좀 붙여서 나가야겠다 했는데 까먹고 아침에 그냥 급하게 나가가지고 그냥 빵꾸난 옷 입고 등산한 여자가 됐답니다. 약속이 여섯 시거든요. 낮잠 좀 자고 그리고 친구들 또 만나러 갈 것 같아요.
안 보였어.
짠!
아, 어떤 새끼가 내 바지 밟.
뼈 닭발이랑 모듬 튀김.
야, 튀김 뭐 먹을 거 많다. 골고루네, 완전.
맛있게 먹어, 애들아. 진짜? 빠큐.
쟤 이렇게 쌍꺼풀이 진해졌냐?
어머! 이거 혼자 했어? 진짜 골뱅이 무침 맛 난다.
진짜?
따뜻한 골뱅이 무침 같아.
아. 아니, 아니, 일부러 이렇게 주는 건가?
너 왜 결혼 안 해? 너 올해 해야 되잖아. 빨리 해.
야, 올해 얼마 안 남았다.
빨리 해라. 지금부터 준비해야 십이월쯤 할 수 있어.
지금 이제 빨리.
아니, 왠 줄 알아? 아, 이거 안, 안 되면 술 먹고 있잖아. 술 취해서 막.
가까이 사는 것도 아닌 것 같아. 난 지호가 마음에 걸리니까 갑자기 엄마 아빠 따로 먹자, 먹자, 먹자. 눈빛이 여기까지 왔어, 여기까지.
아니, 옆 테이블 나오는데 너무 맛있어 보이는 거야. 그래서 뭔지 대충 보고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.
먹자, 먹자.
짠! 우리 얼마? 이 주, 삼 주?
저번 주에, 저번 주였어.
진짜? 지난주에.
지난주였어.
아, 아니, 내가 집에만, 집에만 있으니까 시간 개념 아예 없어. 치킨 맛있게 생겼지?
나 몇 살인지 모르.
치킨 맛있게 생겼지?
어, 엄청.
너 먼저 대답해. 내가 먹어볼게.
유튜브 안에 유튜버?
저기, 북한사, 북한에 있는 거야?
북한에 있는 거 아니야? 북한에 있는 거 아니야? 이게 문제가 뭐냐면 원래 네 명이서 그걸 샀단 말이야, 반지를. 근데 이게 한 병원에서
저희는 종로 야장으로 넘어왔어요. 지난주에 오길 진짜 잘했다.
아, 자랑 갖고 왔.
<laughs> 어. 아, 근데 진짜 사람 진짜 많다. 금요일이라 그런가?
그리고 마이 멜로디는 없어?
마이멜로디는 이 군이야, 이 군.
짜증나네.
<laughs> 과연!
나, 어, 이거 괜찮은데?
어머머머! 팩트에 붙여야겠다, 얘도.
우와!
귀여워요. 오, 이, 이 홀로그램 너무 좋아.
이거 괜찮다.
번쩍번쩍. 애들이 언제 올까? 기다리고 있는데.
계란떡 그리고 쪼꼬리 젤리.
예.
고갈비도 나왔어요. 맛있겠다.
근데
근데
안 먹어. 야, 근대부터 마음에 안 들어해 지금. 야, 이미 나도 이미.
아니 근데
그래서 막 얘기했는데 아 그러면 내가 아 열한 시에 하는데 아 하고 싶어? 뭐야?
여대문 열린 거 아니야? 아니네.
아니야 이거.
<laughs>
왜 뭐가 열렸어?
여대문 열렸을까봐.
아, 나는 얘랑 가고 싶어서 효진이 생긴 줄 알았지.
우리 저기 화장실 마스터야. 칸마다 이름도 알아. <laughs>
그럼 여기 남자, 여기는 문 안 열리는 곳 이거.
한 군데 문 열려고 잡고 있어야 되는.
겨울에는 엄청 추울 때 따뜻한 데 가고.
아 여름에 아 여름 휴가는 한 군데만 가고 그때 이후로 돈 쭉 모아서 겨울에 동남아 가자.
야, 야 겨울에는 안락 가야 돼.
휴가 가자.
안락. <laughs> 뭐 뭐.
안 돼! 북극 갈 거야.
뭐야?
알았어, 얘들아.
야!
알았어. 알았어, 얘들아. 니네 하고 싶어 해. 나는 솔직히 어디 가도 상관.
코타키나발루 가자.
어, 코타키나발루 좋아!
나 좋아!
코타키나발루 가자.
몰라!
발, 말, 말레, 말레이시아 이쪽일걸?
맞아, 말레이시아.
어, 말레이시아 이쪽.
막 도마뱀 기어다니고 해도 돼?
응가하는데 도마뱀 나와도 돼?
나는 도마뱀 안 무서운데?
우리 두꺼비 무서운데 도마뱀 안 무서워.
어, 나 무서워. 나 아무것도 안 무서워해.
왜?
아, 쥐 빼고 아무것도 안 무서워해.
너 잘 때 옆에 도마뱀 있어 너?
야, 난 쥐, 야, 너 쥐 무서워해?
미친 거 아니야?
나는 나는 모든 생물체를 무서워해.
사람도?
어.
나는?
뭐라고? 뭐라고? 뭐라고?
나 안 무서워, 다행이다.
뭐라고?
난 아예 무서워?
자기야 미안한데 식상 밀지 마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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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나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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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야, 조심해. 어, 저, 저, 장 깰 것 같아, 무서워. 아까 장, 한, 너네 오기 전에 장 깼거든, 내가.
알아서 해. 에?
욕을 하면 안 되지.
뭐, 뭐 할 거야?
뭐, 닦아, 밴드 줘, 밴드?
아니, 손등깎기. 손등깎기. 아, 추워, 이제. 아파, 그러면은.
내 귀여운 쿠로미 소독제밖에 없어.
아, 근데 깔끔하고. 수건 살균제 아니?
아니야, 저 구강 살균하면 큰일 나. 아, 나 술 취했다. 나 술 못 먹어.
갑자기? 집에 가자.
안 돼.
집에 갈까?
얘기, 얘기하다가 자.
야, 얘기나 하자, 얘기나 하자.
아, 얘기 좀 하자, 얘기 좀.
그래, 얘기하다가 뭐.
Talking about.
쉽게 우리는 좀 걸고 애들 먹으라 해.
아니, 안 먹어.
아, 먹어.
너네 안 먹어, 안 먹어.
응. 조금씩 먹게, 그럼.
그러지?
우리가, 우리가 조절해서 먹을게.
아, 두세 잔에 한 번씩 먹을게. 어.
일단 나 친구 집에 갔다 왔어. 쌤 아니야?
친구 친하? 안 친한 거 같은데.
방탈출하는 거 아니냐고.
아, 근데 모공을 왜 하냐고, 진짜.
모공 안 나, 바보야, 뭐래.
정말. 나 진짜 완전 피해자야, 나는.
이 피해자 바보?
이거 하자, 이거.